와, 사랑하는 양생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여러분들은 애니메이션 캐릭터 취향이 어떻게 되시나요? 뭐 머리색부터 시작해서 키가 크냐 작냐, 성격이 귀엽나 털털한가 여러가지로 갈릴 텐데요. 외견이 여자 같은데 알고 보니까 소중이가 달렸다는 저는 안경캐를 꽤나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 너무 지적해 보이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 사심 가득한 지적이고 매력적인 안경 남캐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난다. 대학에 몇 번이던 떨어져도 굳건하게 다시 공부를 하는 노력파 오수. 짱구는 못말려에서 호감형 캐릭터로 많은 여성분들의 마음을 설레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거 대본 새벽에 썼는데 아, 진짜 오수 무슨 생각으로 넣었지? 아, 이제 제대로 할게요. 엄친하면 뭐다? 안경이다. 안경하면 엄친아다. 여러분, 엄친아의 안경 속성이 흔해 보이지만 여기에 절대 흔하지만은 않은 캐릭터가 존재하는데요. 바로 오란고교 호스트부의 오오토리 쿄우야입니다. 쿄우야는 호스트부의 총무로 약간의 워커홀릭 기질을 보여주는데요. 차갑고 딱딱한 마냥 냉정한 모습을 보일 것 같지만 장난도 잘 받아줍니다. 서로를 하루히의 엄마, 아빠라고 부르는 장난에도 여보 하면서 맞장구를 쳐주는데, 야, 이런 딱딱해 보이는 캐릭터가 장난을 잘 맞춰준다? 이건 진짜 흔하지 않은 설정이거든요. 쿄우야는 작중 사업적으로도 정말 성공한 캐릭터인데 역시 안경캐 하면 뭡니까? 이런 쿄우야에게도 상처가 있다. 바로 집안에서 대접을 못 받는다는 것인데요. 후계자 순위에서도 저 멀리 있습니다. 집안에서는 형들만큼 뛰어나야 하지만 형들보다 튀어선 안 된다는 말로 쿄우야를 억압해왔는데 마지막에는 인수합병이 될 뻔한 자기 가문의 회사를 자기가 인수해버리는 아주 뛰어난 수완과 가문을 구하는 이 자비로움. 자신을 억압해도 가족을 사랑하는 이런 매력적인 sweet 일남. 정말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양생이 여러분들도 쿄우야의 매력에 대해 한층 더 깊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란고교 호스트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한국 더빙판 성우가 신용우 성우입니다. 야, 이거 진짜 안 볼 수가 없겠죠? 학교의 인기 스타가 안경캐인 경우를 보셨나요? 저는 이런 설정을 가진 캐릭터를 이 작품을 통해서 처음 봤는데요. 바로 사카모토입니다만의 사카모토입니다. 사카모토는 잘생긴 외모와 큰 키, 그리고 눈물점과 더불어 안경. 야, 안경에 눈물점? 이건 진짜 뭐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니 학교의 인기 스타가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묘하게 뿜어져 나오는 포스와 병맛 행동들, 그리고 일단 성우가 미도리카와 히카루, 노청광 센세라 목소리가 아주 나긋나긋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일단 애니메이션 자체가 준내 병맛이라서 개꿀잼이니까요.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안경캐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저는 냉철함과 워커홀릭이 떠오르는데 이것을 한 캐릭터에 녹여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앙상블 스타즈 애니의 수혜자 하스미 케이토입니다. 케이토는 유메노사키 학원의 정교 부회장으로 냉철함과 다정함을 오가는 워커홀릭인데요. 이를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핫식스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렸고, 안경 또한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반려라고 칭하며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안경 여러 개를 예비용으로 가지고 다니기도 합니다. 야, 근데 이게 맞냐? 이거 광기 아니야 이 정도면? 자, 여러분, 그리고 안경캐 공식이 있습니다. 안경은 곧 츤데레다. 이 안경캐 공식의 정석인 게 바로 이 케이토인데요. 케이토는 평소에는 툴툴거리면서 설교하다가도 가끔은 또 해달라는 대로 따라주고 눈 감아주기도 하는 세심한 면모들을 보여주는데, 이런 하스미 케이토의 진가를 더 알고 싶으시다면 앙상블 스타즈 애니를 보시는 것을 추천 드리진 않습니다. 애니 보지 말고 제 일싸천리 영상이나 봐주세요.
자, 이번에는 다정한 안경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꿈피 파티시엘 솔직히 한 번쯤은 담아보셨잖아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이 꿈파에 나오는 안도하라는 캐릭터는 세인트마리 중학교 2학년 A반 sweet 왕자 중 한 명으로 항마력 딸리면 지는 거야. 동양풍 과자를 만드는데 뛰어난 솜씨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다들 츤데레 가오니에게 정신이 팔렸을 때 남몰래 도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도화의 갯모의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사실 안경을 썼지만 순진한 눈매, 다정한 성격, 175cm의 큰 키, 잠깐만 중학교 2학년인데 175? 야, 이 새끼 이거 버릇없이 날 내려봐. 아무튼 키도 크고 다정해서 어른미가 뿜뿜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안경 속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다정한 캐릭터는 흔치 않기 때문에 좀 신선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사실 꿈파는 진짜 도화가 진국이거든요. 라프텔의 꿈피 파티시의 판권이 다시 들어왔으니 다시 한번 정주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안경 너드캐 붐을 일으켰던 캐릭터가 있습니다. 다들 호리미야라는 애니메이션을 기억하실 텐데요. 제 채널에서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조회수가 225만이에요. 이거 얘는 이제 거의 제 아들인데요. 이 호리미야에 등장하는 미야무라는 반에서 굉장히 음침하고 말수도 적지만 밖에서는 알고 보니 양아치라는 설정 때문에 인기가 상당히 많았는데 그 음침했던 미야무라가 사실 피어싱을 숨기기 위해 머리를 기르고 타투를 가리기 위해 동복을 입고 다녔다는 엄청난 갭을 보여주면서 야, 미야무라 실화냐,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무엇보다 학교에서는 안경을 쓰고 다니는 이런 갭모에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진짜 안경캐 묘미인 것 같습니다. 자고로 안경캐란 안경을 벗어도 안경을 써도 잘생긴 게 포인트인데 안경 쓴 너드미는 이런 걸 보고 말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역시 잘생기고 봐야 돼요. 그죠잉? 달달한 로맨스와 함께 미야무라의 이 반전 매력을 좀 더 보고 싶으시다면 바로 그냥 호리미야를 강력 강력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실 안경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싸가지 없는 속성인데요. 이에 부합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역시 싸가지 없는 걸로 하면 하이큐의 츠키시마 케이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츠키시마는 190cm의 큰 키와 묘하게 재수없게 생긴 눈매, 그리고 팬들 사이에선 공포의 주둥아리, 일명 공주라고 불리는 캐릭터입니다. 이런 츠키시마의 싸가지 속성에 부여된 작은 히스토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과거의 상처. 바야흐로 츠키시마가 잼민 5학년 시절 고교 배구 주전인 친형의 경기를 보러 갔다가 사실 주전도 레귤러도 아닌 형에게 실망과 배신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 일 이후 부활동의 열정적인 친구들을 보면 존나게 하찮게 여기는 츠키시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츠키시마는 카라스노 고등학교 배구부에 들어옵니다. 왜? 아직 형을 동경하니까. 야, 이만큼 가슴 절절한 서사가 붙은 아이가 어디 있을까요? 이런 비뚤어진 성격을 가진 츠키시마가 배구에 점점 빠지게 되면서 변하는 과정을 보여주는데 진짜 눈물 없이는 못 봅니다. 야, 안경과 싸가지의 콜라보를 조금 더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하이큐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 <laughs> 아니 얘는 왜 또 들어가 있어? 아, 이제 대본 새벽에 쓰면 안 되겠네. 사실 귀여운 안경캐를 넣으려고 생각하다가 떠오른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26년지기 친구 영원한 8살 코난인데요. 아, 왜요? 코난 귀엽잖아요. 침착하지, 연기 잘하지, 귀엽지, 안경 썼지. 야, 이보다 완벽한 갓경 캐릭터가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코난을 한시도 빼놓지 않고 봐서 그런가 코난한테 묘하게 정도 있고 빼놓기가 좀 거시기 하더라고요. 심지어 안경에 여러가지 기능이 달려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사이버펑 우리의 영원한 초등학생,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우리 코난을 2위에 가볍게 안착시켜봤습니다.
저의 마음의 고향이자 저의 마지막 끝사랑을 소개해보도록 하죠. 바로 주술회전의 나나미 켄토인데요. 나나미는 뭔가 준내 꼰대 같고 아저씨 같은 첫인상일 수 있지만 주술회전을 시청하면 절대 그런 소리가 안 나옵니다. 주인공 이타도리의 정신적 스승이자 진정한 어른으로서 충고를 해주는 장면, 와 진짜 너무 멋있었는데요. 딱딱해 보이는 인성과는 다르게 인간에서 주령으로 바뀌게 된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so sweet한 모습이라던가 어른스럽고 성숙한 면모가 많이 보여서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런 성격과 더불어 흑섬 4연속 기록 보유자라는 타이틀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뛰어나고 유능한 주술사입니다. 참고로 나나미의 안경은 코에 얹혀놓는 느낌인데 코가 높은 서양인이 아니면 쓰기 어렵다고 합니다. 야, 코가 준내 그냥 칼날이에요. 아따가. 그리고 슈트 간지까지. 진짜 주술회전에서 최애캐를 뽑으라면 저는 1도 망설이지 않고 나나미를 뽑을 겁니다. 그런 나나미가 나오는 주술회전 액션씬도 개지리고 스토리도 개쩌니까요. 진짜 꼭 한번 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갓경 캐릭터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못 넣은 캐릭터도 좀 있습니다. 뭐 은혼의 신파치라던가 뭐 여러가지 캐릭터들이 있는데 반응이 괜찮으면 다음엔 역캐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을 보고 왜 안경이 갓속성인지, 왜 안경캐가 갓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갓경 캐릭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애니리뷰와 더불어 색다른 컨텐츠들도 좀 더 해볼 생각인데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줄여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